My Bible Stories 영아 이 분기 십오 과 룻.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위로와 소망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돌보시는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오미와 그의 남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딱 한 가지만 빼면 그들은 아주 행복한 가족이었어요. 그들은 너무 배가 고팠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나라에 흉년이 들었거든요. 그 말은 먹을 음식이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모압 땅에는 먹을 음식이 많이 있대. 사람들이 말했어요. 나오미의 가족은 모압 땅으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어요. 나오미와 그녀의 가족은 하나님께 기도드렸지만 모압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나무와 돌로 만든 우상들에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은 모압에 있는 나오미의 가족을 돌보셨어요. 시간이 흘러 두 아들들이 자라나 결혼을 했어요. 그들이 결혼한 여인들의 이름은 룻과 오르바였어요. 이제 나오미는 아들들만큼이나 사랑할 며느리들이 생겼답니다. 한동안은 온 가족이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슬픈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바로 나오미의 남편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룻과 오르바의 남편들도 뒤따라 죽었어요. 나오미, 오르바, 그리고 룻은 남편들을 잃어서 너무 슬펐어요. 나오미는 고향을 떠올렸어요. 고향 땅의 흉년이 끝나고 다시 먹을 음식이 충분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 나오미가 말했어요. 나오미는 룻과 오르바를 사랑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향 가족들과 함께 지내던 시절이 그리웠어요. 룻과 오르바는 나오미와 함께 가길 원했어요. 나오미와 가족들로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워왔고 나오미가 항상 그들에게 친절했기 때문이에요.
두 며느리와 길을 나선 나오미는 룻과 오르바가 그들의 고향 모압 땅에서 사는 것이 더 행복할지도 모른다고 곰곰이 생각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여기 있거라. 나오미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어머니와 같이 가겠어요. 룻과 오르바가 대답했어요. 나오미는 아직 확신이 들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너희 가족과 지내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 너희들은 다시 결혼할 수도 있잖니. 나오미가 말했어요. 룻과 오르바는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들은 나오미를 사랑했거든요. 그리고 나오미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도 알았지요. 하지만 오르바는 결국 작별 인사를 하고 그녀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너도 돌아가거라. 나오미가 룻에게 말했어요. 그때 룻의 대답은 참 아름다웠답니다. 이 성경절이 오늘의 기억절이에요. 같이 소리내어 읽어보아요. 룻이 정말 모압 땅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나오미는 매우 기뻤어요. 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기로 선택했어요. 이제 다시는 우상들에게 기도하지 않기로 했어요. 룻과 나오미는 베들레헴까지 먼 길을 걸었어요. 베들레헴은 나오미의 고향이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태어나실 곳이기도 했죠. 베들레헴의 고향 사람들은 나오미를 보게 되어 기뻤어요. 나오미가 돌아왔다! 그들은 룻을 보게 되어 행복했고 룻이 나오미와 함께해서 기뻤어요. 룻은 보아스라는 친절한 남자와 결혼했어요. 보아스는 부자였어요. 그는 룻과 나오미를 잘 보살폈지요. 얼마 후 룻과 보아스는 사랑스러운 아들을 낳았어요. 나오미가 이 작은 아기를 얼마나 사랑했을까요? 이제 나오미가 사랑하고 돌보아야 할 소중한 손자가 생긴 거예요. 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행복했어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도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을 절망에서 건져주시고 희망과 기쁨의 새 삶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오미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착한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룻기 일 장 십육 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